자, 잘 보세요. 제가 i는 일부터 while i가 십 i 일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print i라고 했어요. 이거 몇부터 몇까지 출력이에요, 그러면? 일부터 구까지죠. 구까지. 구까지인 걸 좀 잘 체크해 보세요. 일부터 구까지죠, 얘는. 이렇게 하면 일부터 십까지겠고, 맞죠? 포함이니까. 자, 이걸 for문으로 한번 고쳐볼게요. for문으로 똑같이 한번 고쳐볼게요. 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for, in, for i in range. 다시 한번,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여기를 영으로 하는 게 낫겠다. 영부터 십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영부터 구까지죠. 그죠? 영부터 구까지 잘 나오는 거 확인하고, 어, 영부터 i 그래 는 for, for i in range 십 print i 랑 똑같아요. 자, 얘도 반복문이고 우리가 여태 썼던 반복문이고 얘도 반복문이에요. 결과는 같죠? 같죠? 이게 끝이에요. 이게 뭐냐면 뭐냐면 얘도 반복문, 얘도 반복문인데 이 range 십 얘를 보세요. Range가 뭐예요? ran- range? 범위라는 뜻이죠. 그죠? 요거는 요거는 이게 뭐냐면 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일부터 십까지가 아니에요. 이건 일부터 구까지로 읽어야 돼요. 일부터 구까지. 우리가 시작값을 딱히 안 정했잖아요. 아니지, 일부터가 아니지. 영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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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부터예요. 영부터. 그러니까 얘는 십 전까지라고 읽어야 돼요. 십 전까지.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숫자인 영이 이 i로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한번 이 밑에 실행, 그리고 일 들어가고 실행, 이 들어가고 실행, 삼 들어가고 실행을 십 전까지, 그러니까 구까지 실행하는 거예요, 얘는.
네, 순서대로 이렇게 실행하지만 얘가 이제 조건이 되는 거죠. 십 전까지, 영부터 구까지요. while도 그렇고 for도 그렇고 영부터 구까지인데 <clears throat> 자, 이거를 일부터 하고 싶다. 나는 일부터 구까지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얘는 여기다 하나 더 써주면 돼요. 시작값을 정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일부터 구까지. 시작값을 딱히 정하지 않는다? 그럼 얘는 영부터 시작할 거예요. 시작값을 정해준다면 그 시작값부터 얘는 시작을 할 겁니다. 이렇게. 그쵸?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일부터 구까지 잘 나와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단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건 뭘까요, 그러면? 자, 이건 지워놓고 한번 볼게요. 이것만 딱. 이거 뭘까요? 느낌상. 방금 전에 요게 시작이었죠. 요게 끝이었죠. 그죠? 얘는 뭐겠어요? 반복문의 삼 요소. 반복문의 삼 요소 뭐 있었어요? 초기, 조건, 하나 더. 스텝. 스텝이잖아요. 그럼 여기 초기, 조건, 얘 뭐겠어요? 스텝이죠. 보폭이죠. 보폭. 보폭. 이씩. 이해되시죠? 그죠? 이부터 십 전까지는 동일해요. 십 전까지 이씩 증가하겠다. 만약에 내가 십까지 하고 싶다면 십일로 해줘야겠죠. 십일 전까지니까. 그러면 이렇게요. 이해되시죠? 여기서도 똑같이 있는 거예요. 초기 조건 스텝이. 그리고 어, 여기가 시작, 얘가 끝, 종료 조건, 종료 조건. 그러면 제가 여기를 십, 영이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얘를 없앴어요. 이렇게. 자, 그럼 뭐라고 나올까요, 여러분? 시작이 십이고 끝이 영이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죠. 시작값이 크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보폭을 마이너스 일 해줬어요. 그럼 얘 뭐라고 나올까요?
십부터 일까지예요. 영 전까지예요. 얘도. 왜 일까지 나온지 아시겠죠? 영 전이니까 back step을 밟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얘, 얘를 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이십 해주겠다 하시면은 십부터 어, 보폭이죠, 보폭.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얘는. 자, 그리고 어, 이렇게 해볼까요? 리스트 F A는 리스트 십, 이십, 삼십. 자, 얘는 리스트예요. 리스트. 했던 리스트 모양이에요, 이것도. 여기 보시면 음, value라고 하죠. value. 만약에 여기 range 이런 게 아니라 A다. 얘는 리스트잖아요, 지금. 맞죠? 그럼 이 리스트 안에 값이 몇 개 들어있어요, 지금? 세 개 있죠, 세 개. 그럼 얘는 세 번 반복하는 반복문이에요. 요 안에 이 녀석이 세 번 실행돼요. 맨 처음에 뭐가 담길까요, 여기에? 십, 첫 번째 요소, 두 번째 요소 실행, 세 번째 요소 실행이에요. 이렇게 추가하면요? 얘는 몇 번 반복해요? 네 번이죠, 당연히. 그죠? 근데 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게 뭔 말이에요? 이게 뭔 말이에요? 타입이 틀렸대요. 여기 이렇게는 못 들어간대요. 여기서 좀 에러 났죠? 그죠? 이거 할 때도 저번에 우리 했던 방식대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리스트 이런 모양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넣어줘야지 얘는 제대로 연동이 됩니다. 이거는 그냥 규칙이에요. 얘가 만약에 하나 빠졌다, 세 번 반복할 거예요. 얘는 안에 있는 요소를 다 끄집어낼 수 있어요. 이러면 리스트 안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어, 아, 아, 다른 방법으로 한번 얘를 for i in range length a print i. 자, 여기서 length가 뭐였죠? 길이 구하는 거죠. 리스트의 길이 구하는 녀석이었죠. 그럼 얘는 뭘로 바뀌어요? 삼으로 바뀌는 거죠. 삼. 리스트의 길이는 삼이니까요, 지금. 맞죠? 그러면 잘 보세요. 얘 잘 나올까요, 그러면?
지금 제가 여기다가 뭐 네 개까지 해보죠. 네 개. 지금 얘랑 이렇게 하면 당연히 안 되고, 어... 얘랑 같아요, 달라요? 다른 게 없죠. 그죠? 그럼 여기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영부터 삼까지죠. 영부터 삼까지. 맞죠? 영부터 삼까지 영, 일, 이, 삼, 영, 일, 이, 삼 나오잖아요. 얘는 잠깐 죽여놓고, 그죠? 영, 일, 이, 삼, 영, 일, 이, 삼 나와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영, 일, 이, 삼이 아니라 십, 이십, 삼십, 사십이죠. 이 안에 있는 요소를 끄집어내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는? 이게 뭐예요? 몇 번째 요소냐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얘는 뭐다? 영부터 사까지 증가할 거니까 다시 영부터 삼까지, 영부터 삼까지 네 개 총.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음. 제가 여기다가 에이 영, 영이라고 했어요. 그럼 뭐가 나온다? 여기는 십 나오는 거예요. 십. 십만 네 번, 십만 네 번, 총 여덟 번. 맞죠? 대신에 i를 하면은 얘가 증가하는 값에 따라서 출력을 할 거니까 십, 이십, 삼십, 사십이 나오는 거겠죠. 이렇게. 자, 반대로 출력을 해볼까요? 반대로. 반대로 사십, 삼십, 이십, 십을 하고 싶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얘한테 마이너스 일? 좀 이상하죠? 반대로 하고 싶어요. 그러면 저희가 하고 싶은 게 뭐예요? A에 삼부터, 맞죠? A에 영까지죠. 그죠? 그럼 얘 시작점을 어떻게 줘야 될까요? 방금 했던 시작, 끝, 보폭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 시작점은 뭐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면? length를 이용한다면? Length 빼기 일부터죠. 그죠? Length 빼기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마이너스 일씩. 왠지 아시겠나요, 이거? 얘는 뭘로 치환돼요, 지금? 삼이죠, 삼. 삼부터 얘는요, 몇 가지예요, 그러면? 영까지잖아요. 마이너스 일 전까지니까 영까지잖아요. 그만큼 백 스텝으로 가겠다니까 삼, 이, 일, 영이 들어가겠죠, 여기에.
맞죠? 여기서 제가 만약에 영이라고 했어요. 그럼 몇 가지 나와요?
일까지.
하나가 빠지겠죠, 당연히. 인덱스는 영까지, 영부터 시작이니까. 그죠? 다 출력하고 싶다면 마이너스 일로 해주는 게 맞다는 거죠, 얘는. 이렇게. 아. 이렇게 한 번에 다 끄집어낼 수가 있어요. 이, 뭐, 순차적으로든 역순이든. 음. 보폭, 어, 이게 뭐랄까. 시작, 끝 보폭이 있는 건 마찬가지인데, 시작, 끝 보폭이 있는 건 마찬가지지만 방식이 좀 달라요. 얘는 한 줄에 이렇게 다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이걸 통해서 한번 천천히 문제를 같이 풀어보시죠. 이거 이렇게 얘를 풀 때 while로 풀 줄 알아야 돼요, 애초에. 근데 이거 좀 네, 어렵지 않은 문제들이니까 while로 하나, for로 하나 이렇게 해보시죠, 얘는.